안녕하십니까. 정확한 분석으로 시대 흐름을 읽어드리는 와이타임스 논평의 추부길 편집인입니다. 미래통합당이 내년 4월 7일 재보궐선거 때까지 비상대책위원회 체제로 운영하기로 하면서 이 비대위원장으로 김종인 전 통합당 총괄선대위원장을 추대했습니다. 김종인 비대위원장은 사실상 수락한 것으로 보이고요. 빠른 시일 안에 본격적 비대위 체제로 전환하게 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주호영 미래통합당 원내대표 그리고 21대 국회 당선자들은 22일 날 워크숍을 열고요. 이 김종인 전 선대위원장 체제 출범에 압도적 지지를 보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당선자들은 일단 비대위의 임기를 내년 4월 재보선 때까지로 했습니다마는 이 선거 결과가 좋으면 더 연장할 수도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곧바로 이제 대선 체제로 전환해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주호영 원내대표는 이날 워크숍 후에 브리핑에서 앞으로 원외 당협위원장 그리고 전국위원회, 상임전국위원회의 의견을 모으는 과정이 있겠지만 비대위 전환으로의 방향이 잡힌 것을 매우 중요하게 생각한다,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한편 미래한국당은 이날 최고위원회를 열어서 오는 29일까지 통합당하고 합당을 하기로 결의했습니다. 미래통합당도 28일 날 전국위원회를 열어서 미래한국당과의 합당을 위한 절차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그러니까 비대위 체제로 출범하는 미래통합당에게 제일 먼저 하고 싶은 이야기 바로 이건데요. 미래한국당과의 통합을 서두르지 않았으면 좋겠다는 이야기입니다. 양당의 통합을 주장하는 이들의 핵심은 크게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양당의 합당이 선거 공약이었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이고, 둘째는 개헌 저지선 확보를 위해서라도 합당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런데 양당의 합당이 선거 공약이었다 할지라도 미래통합당이 최악의 국면을 맞은 상황에서 구태여 합당을 서두를 필요는 없다는 겁니다. 당장 합당보다는 양당 간의 선의의 경쟁을 통해서 국민이 바라는 정당으로 변신을 추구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통합하면 됩니다. 개헌 저지선 문제도 그렇습니다. 따로 있다고 개헌 저지선이 무너지는 거 아니지 않습니까? 이 개헌 저지선 확보를 위해서 통합해야 된다는 것은 아무 영향가 없는 주장일 뿐입니다. 이미 우리 신문은 미래통합당에 미래가 없다, 미래가 안 보인다 라고 진단한 바 있습니다. 그렇게 처절하게 패했으면서도 아직도 기득권을 누리려고 하는 자들도 있고요. 호시탐탐 대권이나 당권을 노리는 이들이 득식을 합니다. 지금 처절하게 낮아져서 반성하고 이 그라운드 제로 상태에서의 새로운 보수정치 셋업을 해야 함에도 불구하고 그런 혁신에는 별 관심도 없고, 그나마 남아있는 기득권이나 탐내는 정당이라 그러면 존재의 의미조차 없는 것 아니겠습니까?
우리 신문이 김종인 비대위원장 체제를 환영한 것도 김종인 위원장이 당권이나 대권에 전혀 욕심이 없다고 판단했기 때문에 그나마 당을 추스리는데 가장 적합하다고 봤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김종인 비대위 출범에 적극 찬성했던 겁니다. 그러나 당내 기득권들은 비대위 체제가 아닌 자신들이 당권을 쥐고 흔들려고 하는 탐욕의 발톱을 서슴없이 드러냈습니다. 그러는 와중에 시간은 훌쩍 한 달 반여를 날려버린 겁니다. 늦었지만 지금부터라도 미래통합당이 새로운 출발을 하면 됩니다. 문제는 미래한국당의 존재입니다. 미래통합당이 어느 정도 체제를 정비했고 새로운 출범에 대한 국민적 지지도 어느 정도 확보했다고 판단된다 그러면 지금 당장이라도 합당해야 합니다. 그러나 지금은 그럴 만한 상황이 아닙니다. 미래통합당에 대한 국민적인 기대 아예 없다고 봐도 됩니다. 지금 상황에서 미래통합당에 희망을 갖는 국민들도 별로 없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미래한국당이 합당하는 것보다는 미래한국당이 독자적으로 국민적 정당으로 발돋움하는 것도 국민들한테 선택의 폭을 넓혀줄 수가 있습니다. 다행히 미래한국당의 당선자들은 기득권 정치하고는 거리가 있는 분들이 모여 있습니다. 그래서 더 신선한 정치가 기대됩니다. 그렇다면 미래통합당과 자매정당으로서 모든 의사일정이라든지 정치적 행보에 대해서 서로 협의하면서 통일성을 갖추되 양당이 선의의 경쟁을 펼치면서 국민들한테 다가간다 그러면 오히려 미래통합당에게도 자극이 될 것이고 멋진 경쟁을 하면서 국민들에게 신선한 감동과 충격도 가져다 줄 수 있게 될 것입니다. 분명한 것은 어차피 합당은 해야 한다는 점입니다. 그러나 지금은 아니라는 겁니다. 대선 후보도 양당에 각자 내고 슈스케나 미스터트롯 방식으로 경쟁하면서 마지막 순간에 단일화를 하면 됩니다. 그때 합당해도 늦지 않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조언합니다. 미래한국당과의 합당을 서두르지 말기 바랍니다. 오히려 경쟁하시기 바랍니다. 대선 후보도 따로 키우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내년 후반기에 단일화 컨테스트를 하면 됩니다. 그리고 나서 합당하면 됩니다. 자, 두 번째 조언은 비대위 출범과 동시에 워룸을 만들라는 이야기입니다. 비대위라는 게 말 그대로 비상시국이라는 의미 아니겠습니까? 당장 완전히 초토화된 미래통합당의 재건 플랜도 만들어야 되고 이걸 집행하는 기구도 있어야 됩니다. 그동안 미래통합당을 보면 일원화된 의견 수렴 창구가 없었습니다. 국회의원 각각이 다 스피커였고 다 결정권자처럼 행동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막말도 나오고 국민의 감정과는 동떨어진 일들이 비일비재하게 생겨나면서 심각한 문제점들도 돌출되었습니다.
지금 미래통합당에게 절대적으로 필요한 것이 선당후사입니다. 선당후사. 당을 먼저 생각하고 개인은 나중이란 이야기죠. 아무리 자신의 생각이 뛰어난다 할지라도 당이 나아가고자 하는 방향과 일단 조율을 한 다음에 열심히 뛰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이제까지 그렇게 매일매일 당의 공통된 메시지나 정책을 만드는 팀도 없었고 조율하는 팀도 아예 없었습니다. 당대표 생각과 대변인 생각도 달랐습니다. 각기 다른 메시지를 각자가 송출하니까 시너지 효과도 없었습니다. 그러나 더불어민주당은 그렇지 않습니다. One team one message입니다. One message가 강력했습니다. 그래서 여론을 주도할 수 있었던 겁니다. 그런 관점에서 미래통합당 비대위는 즉각 워룸을 만드는 일부터 시작해야 될 것입니다. 그야말로 비상시국이니까 매일매일 당의 일관된 메시지, 그러니까 one message를 만들고 이를 전 당원들한테 전달하는 체제를 갖춰야 됩니다. 그렇게 매일매일의 시국을 진단하고 판단하면서 진로를 결정하는 비상대책회의를 워룸이라는 시스템에서 하라는 이야기입니다. 비대위 워룸은 이뿐 아니라 앞으로 2년 후에 대통령 선거 전략도 만들어야 되고 대선을 치르기 위한 미래통합당의 후보자도 만들어가야 됩니다. 특히 뚜렷한 주자가 아직 존재하지 않는 미래통합당 입장에서는 국민들한테 신선하게 다가갈 수 있는 후보를 키우고 선보이면서 돋보이도록 만드는 전략적 지원이 필요합니다. 이런 막중한 일을 워룸에서 하라는 겁니다. 세 번째 조언은 곧바로 선거체제 구축에 돌입하라는 겁니다. 바로 이게 아주 중요한 조언입니다. 지난 21대 선거에서 미래통합당이 보여준 가장 큰 실수와 문제점 뭐냐? 꼭 깃발만 꼽으면 누구나 당선될 수 있다는 어마어마한 착각 속에 공천을 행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다선 의원의 험지 출마 같은 일들을 아주 쉽게 처리했습니다. 이론적으로는 맞을지 모르겠죠. 그런데 선거라는 현실은 완전히 도외시한 그야말로 무지막지한 결정이었습니다. 어떤 지역구는 선거 개시일 불과 며칠 전에 결정되기도 했습니다. 그래놓고 선거에서 이기라고 말하는 것 자체가 어불성설 아닙니까? 2022년의 대통령 선거는 물론이고 지방선거 역시 곧바로 준비에 착수해야 됩니다. 비대위 체제의 워룸에서 2022년 지방선거에 나설 후보들을 지금부터 물색하고 추천도 받고 이들이 2년 후 선거를 준비할 수 있도록 지원해야 됩니다.
갑자기 후보를 공천하는 무지막지한 일은 앞으로 결코 해서는 안 됩니다. 최소한 1년 전부터라도 선거를 준비하고 선거를 대비한 후보자들에 대해서만 공천에 임할 수 있는 권리를 줘야 됩니다. 특별히 사고지역으로 선정되지 않는 한 내리꽂기식 공천을 해서는 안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내리꽂기도 하려면 미리 해야 됩니다. 지역 주민과 친해질 수 있는 시간을 줘야 된다는 거죠. 그것이 국민에 대한 예의 아니겠습니까? 2022년 대선 후보도 그렇습니다. 지금부터 자천타천으로 후보를 물색하고 심사하고 또 경쟁할 수 있도록 당이 만들어줘야 됩니다. 미스터 트롯 방식의 경쟁을 최소 선거 2년 전부터는 시작할 수 있도록 기반 조성을 해주라는 겁니다. 그래야 제대로 된 후보, 검증된 후보를 내세울 수 있는 겁니다. 정말 미래통합당 이젠 달라져야 됩니다. 미래통합당은 그동안 보여주었던 정치적 행태에서 완전히 벗어나야 됩니다. 새롭게 국민에게 다가가야 된다는 겁니다. 이제는 국민에게 희망을 주는 정당으로 자리매김을 해가야 될 것입니다. 미래통합당의 비대위가 바로 그라운드 제로의 미래통합당을 완전히 새롭게 세우는 일을 해가야 합니다. 지금 계절은 이미 봄을 지나서 여름으로 가고 있습니다만은 많은 보수파 국민들의 마음은 아직도 동토의 겨울입니다. 미래통합당이 그 국민들에게 조금이라도 보답하는 길은 뭐냐? 진짜 희망을 주는 정치를 하는 것입니다. 미래통합당 당선자나 소속 구성원들의 각성을 바람하지 않습니다. 와이타임스 논평이었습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